오늘 본문은 이제 그 요한복음에만 있는 본문인데 내용인데요. 음, 이제 오늘 본문을 갖고 작년 한 이월쯤에 설교를 하였는데, 어, 이 본문은 이제 매년 이렇게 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본문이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물이 포도주로 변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고, 오늘은 물이 포도주가 되었는가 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 설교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먼저는 이제 하인들의 순종에 관해 말씀드렸어요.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하신 일인데요. 그러나 하인들의 순종이 또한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은 매우 귀하고 또 가치 있는 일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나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그 말씀이 과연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것을 따져보는 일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지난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도 그렇지만 기성교회에서도 말씀을 왜곡해서 잘못된 순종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목사가 참으로 하나님의 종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리인지 삯꾼인지를 살피는 일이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누워서 침 뱉고 있는 건데요. <laughs> 그럼에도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마리아에 관해 말씀드렸는데 마리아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그것은 주님이 필요한 사람과 예수님을 연결해 주는 일입니다. 사실 이게 교회가 해야 할 일인데 하나님과 사람들을 연결해 주는 일, 특별히 주님의 도움이 갈급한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런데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일까? 물론 모든 사람이 주님이 필요하겠습니다만 특별히 이 사람들을 구약에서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라 하였고요. 오늘날에는 사회적 약자들이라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도움이 실제적이었듯이 오늘날 교회가 주어야 할 도움도 실제적인 도움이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테레사 수녀님처럼 그렇게 헌신적인, 어, 그러한 삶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세례 요한이요, 어, 그런 이런 말씀을 했거든요. 여벌이에 옷이 있는 사람은 옷 한 벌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도 그렇게 하라고 하였어요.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이 적은 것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적은 일, 여벌의 옷이 많이 있으면 한 벌 나눠주는, 혹은 먹을 것도 좀 넉넉할 때 빵 한 조각 떼어주는 그 적은 일을 우리가 한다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달라진다는 거고요. 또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고 계시고, 또 그 적은 일, 다른 말로 구제가 사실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그 중요한 일임을 기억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하인들이 이제 예수님 말씀에 따라 항아리에 물을 채웁니다. 여섯 항아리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과연 우리는 그 항아리 아기까지 물을 채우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소원을 갖고 또 문제를 안고 주님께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사실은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항아리에 물을 채우긴 채우는 거예요. 그러나 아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좀 채우다 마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해야 될 몫, 아기까지 물을 채우는 그 일은 다 하지 않은 채, 아, 주님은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실까? 이런 하소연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그래서 우리가 한번, 어, 아직 이 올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월이지만, 예, 예, 작년 한 해를 새삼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는 나의 몫, 예, 그 큰 돌 항아리에 아기까지 물을 채우는 그 일을 했는가? 나는 어디까지 과연 물을 채우는가? 예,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난 설교 내용을 이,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좀 다른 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물을 담은 항아리는요, 유대인의 종교의식, 그것을 위한 것이거든요. 결례라고도 하죠. 이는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물의 시대와 포도주의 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구약에서 물이 부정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지만 여기서 돌 항아리에 담긴 그 물은요, 결례의 시대를 상징하는 것으로, 또 좋은 포도주는 앞으로 예수님이 보이실 새로운 시대, 또 새로운 가치 규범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채우라고 한 그 돌 항아리가 그게요, 유대인의 결례, 곧 정결의식을 위한 그 물을 담는 항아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요, 외출 후에 집에 돌아오면 항상 손과 발을 씻어야 했어요. 그리고 음식을 먹기 전에도 반드시 손을 씻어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손과 발을 청결히 하는 것은 좋은 것인데, 자, 그때 사용하는 물이 바로 이 오늘 이제 예수님이 포도주로 바꾸신 그 돌 항아리의 물입니다. 그런데 이 정결의식, 곧 유대인들의 결례를 위한 돌 항아리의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거예요. 이는 단지 물이 잔치를 위한 포도주로 변했다, 요렇게만 보면 좀 곤란하고요. 당시 유대인들이 신념으로 살아가던 가치, 규범을 예수께서 깨뜨리신다는, 마치 물이 포도주로 바뀌듯이 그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어요. 그렇다면 당시 유대인들이 지키던 정결법이라든가 그들의 신념과 믿음이 잘못된 것인가? 예수님은 그렇다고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도 잔치집의 하인들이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워 넣습니다. 하인들이 하는 거예요. 하인들이. 그런데 당시 대부분 사람은 가난했어요. 하인을 두고 사는 사람은 <laughs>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요, 정결을 위해 씻을 물을 채워 넣을 시간도 없었고 그럴 여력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들은 외출 후 집에 돌아오면 손과 발을 깨끗이 할 수 없었어요. 늘 그럴 수는 없었어요. 왜? 각자가 물을 우물에서 길어와서 항상 채워넣어야 되는데 그들은 먹고 살기도 참 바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렇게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인 취급을 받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지 못하니까. 그리고 아 그렇게 아 그래 너 율법을 지키지 못했네, 너 죄인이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는 실제적인 불이익으로 이어집니다. 당시 가난했던 사람들이 더 가난해졌던 이유인데요. 당시에는 이 명예와 수치라는 개념이 있어요. 예. 당시 부자들이 구제와 같은 일을 하면서 자기 명예를 높였는데, 이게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 일이 사실은 그들을 위한 게 아니고 부자 스스로를 위해, 위한 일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자기 명예를 높이는 일은요, 실제적인 이익으로 돌아오게 돼 있었어요. 반대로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인이 되면 수치를 당하게 되는데, 이게 수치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실제적인 이익관계에서 불이익을 받게 되는, 어, 이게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오늘날 그 신용이 중요하잖아요. 이 신용이 좋은 사람은 은행에서 대출도 잘 받, 받을 수 있는데 이자도 많이 안 내요. 그런데 반대로요, 신용이 좋지 않은 사람은 대출도 어렵지만 비록 대출이 되더라도 이자를 더 많이 내요. 실제로 그래요. 이처럼 예수님 시대에는요, 명예가 더 부자가 되고 더 권력을 갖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였고요. 수치는 그 반대로 가난을 향하게 하는 그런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요, 율법을 위한, 다른 말로 결례를 위한 돌 항아리의 물은요, 당시 가난한 대부분 서민을 올가매던 사슬과 같은 그런 것이었어요. 죄를 생산하는 좋지 않은 사회 규범인 동시에 불의한 시스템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돌 항아리 아귀까지 물을 채우라 하시고 그 물을 좋은 포도주로 바꾸시는 겁니다. 곧 그들의 잘못된 규범과 사회 질서를 새롭게 곧 좋은 포도주처럼 바꾸시겠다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행적이 이것을 입증하는데, 예수님이 이 첫 번째 기적을 하신 후에 계속 일들을 하시잖아요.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가만히 보면 그러한 묵은 관습, 그것들을 지적하시고 또 그것을 가지고 논쟁하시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죠. 곧 유대인들의 잘못된 관습, 또 사회제도, 이것들을 고발하시고 논쟁하셨다. 왜? 바꾸시려고. 그러니까 사실요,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일은요, 잘못된 과거의 사회 제도나 시스템을 새롭게 하신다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와 같이 바꾸시겠다는 선언이고요. 또 예수님은 그 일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요게 중요한 것인데, 성서에서 예수님이 하신 그 모든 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비롯해서요, 예수님이 직접 하신 일까지도 사실은 알고 보면 뭐예요? 우리에게 그것들을 요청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를 살펴볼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뭐 저만 그렇진 않겠지만 오늘 대한민국을 보고 있노라면 과거의 잘못을 바꿔가면서 새롭게 좋은 포도주처럼 변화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된 과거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의 현실을 마주합니다. 그리고요, 우리는요, 신앙의 목적을 대부분 이 내세적인 천국, 곧 죽음 이후로 보는 경향이 많은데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천국을 소망하는 일이 좋지 않다, 이런 것이 아니고요. 옳지 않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렇게 보면, 물론 이게 내세적인, 곧 예수님의 오늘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이 사건은요, 어, 사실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내세적으로 볼 수도 있겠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하신 이 일은 어디서 일어난 거예요? 결혼잔치, 연회에서, 평범한 가족 연회에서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일들을 보면, 물론 우리가 소망하는 그 천국에 관련해서 일도 하셨지만 대부분의 사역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오늘에 관한 그런 일들을 하셨거든요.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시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잖아요. 죽음 이후의 일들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에 관해서 예수님이 일하셨다. 이는 너무도 중요한 거거든요. 어떤 분들은 천국만 소망하면서 현실을 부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게 신앙이라고. 그러나 아 물론 그것도 참 대단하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도 중요하지만 오늘 우리의 삶인 거예요. 이 시간, 바로 오늘. 우리가 죽어서 갈 천국이 좋은 포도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도 좋은 포도주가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목적은 내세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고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일, 그건 역시 오늘 우리 삶에 관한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 사회를 좋은 포도주로 만들어가는 일인 거예요. 과거의 묵은 잘못된 관습이나 제도나 시스템을 바꾸고요. 좋은 포도주, 곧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이 있는 세상으로, 그런 나라로 만들어가는 그 일이 필요하다. 우리 신앙의 목적은요, 죽음 이후에 내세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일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산자에 관해서 일하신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세적인 그 천국, 우리가 죽어서 갈 그 천국에 관해서 소망하는 그 일도 필요하지만 오늘 우리의 삶을 질 좋은 포도주로 바꿔가는 그 일에도 열심을 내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이야기인데 예수님이 채우라 하신 그 돌 항아리가요, 여섯 개인 거예요. 여섯 개. 그런데 성경에서 육이라는 숫자는요, 불완전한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거룩한 수가 칠이에요. 칠. 일이 모자란 거예요. 육이라는 숫자가. 어, 그런데 왜 하필 돌 항아리가 여섯 개였을까? <laughs> 궁금하죠? 네. 왜 여섯 개였을까요? 혹시 아세요? 저도 몰라요. <laughs> 네, 근데 뭔가 의미가 있겠죠.
그러나 이제 정확한 건 없어요. 정확한 건 이게 해석의 여지만 있는 것인데, 예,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육이라는 불완전한 숫자가 알려주듯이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는 육이라는 숫자처럼 불완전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불완전한 여섯 개의 돌 항아리인 거예요. 그 불완전한 여섯 항아리가요, 사람들을 올가매던 묵은 관습을 위한 그 물이 채워지던 항아리였거든요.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 여섯 돌 항아리 안에 물, 물을 포도주로, 그것도 양질의 좋은 포도주로 바꾸시는 거예요. 이는 곧 우리, 나라는 존재를 예수께서 새롭게 하신다는 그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불완전한 여섯 동아리, 돌 항아리와 같은 나, 그 내 안에 이제 묵은 관습을 위한 물이 아니라 주님이 주, 주시는 그 좋은 포도주가 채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좋은 포도주 혹은 많은 포도주는요, 구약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그것들이 채워진다는 것, 다른 말로 내가 좋은 포도주로 변화되는 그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된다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된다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포도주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다는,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불완전한 여섯 돌 항아리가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오늘 사건은요, 단지 연회장에 떨어진 포도주를 채워주신 단순한 일이 아니고요, 여러 의미가 있는 건데요. 일단 오늘 살펴본 것은 이렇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은요, 예수께서 여실 그 새로운 시대, 새로운 가치 규범에 관한 것이고요. 또 좋은 포도주와 많은 양의 포도주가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기 때문에요, 예수께서 여실 그 세상이 하나님 나라와 같은 세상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것이 내세적인 천국에 관한 일이라기보다는요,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에 관한 이야기로 받아들이면 좋겠고요. 그래서 불완전한, 그리고 불합리한 혹은 불의한 세상이 좋은 포도주, 곧 하나님 나라와 같이 좋은 세상으로 바뀌게 되는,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신다는 거고요. 또한 그게 우리에게 요청되는 우리 몫이 된다는 거. 그런데 아무튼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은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음, 교회에게 요청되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교회는 늘 말씀드리듯이 어, 이 건물이 아니고요, 교회 공동체이고 또 그 공동체를 구성하는 개인 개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힘들더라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laughs> 좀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가면 좋겠고요. 한편요, 그런데도 분명한 것은 우리는 아직 좋은 포도주와 같은 세상을 마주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보면 항상 그래왔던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또 개인적으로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여러 문제와 고민과 또 아픔을 갖고 살아갑니다. 질병이나 가난이나 여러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요, 물이 좋은 포도주가 된다는 것은요, 이러한 문제, 우리가 가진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의미하지만요, 한편으로는 그것과 상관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천국 때문에 천국 가려고 믿는 거고, 혹은 지옥 가기 싫어서 <laughs> 믿기도 하고, 또 어떤 내가 살아가면서의 문제, 뭐 질병의 문제, 또 뭐 가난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 그것들의 해결을 위해서 예수를 믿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어서 행복해지는 이유가요, 그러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의 어떤 것들이 소원이 이루어지고 거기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비록 여전히 같은 문제를 가지고 살더라도요, 여전히 내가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지금도 내 곁에서 내 고통을 함께 나누신다는, 우리는 그 믿음이 있기에 행복한 거, 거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제 설교 제목이 물이 포도주가 되었는가, 네. 이는 질문인데요. 좋은 포도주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변화되었는가라는 질문이고요. 동시에 그것과는 상관없이 내 안에 그분이, 주님이, 하나님이, 그분의 나라가 곧 좋은 포도주가 채워졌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실제적인 내 문제, 내 소원이 해결되고 응답받아야 우리는 행복할 것 같지만, 물론 그렇게 되면 좋지만 <laughs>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이유는 그것 때문만은 아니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내 곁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선하신 하나님이 끝내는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것을 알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안에 있다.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 말씀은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여러분, 내 안에 천국이 있으면요, 곧 내 안에 좋은 포도주가 채워지면요, 비록 우리 현실이 아프고 쓰리더라도요, 우리는 천국에 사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현실이 아파도, 비록 질병이 내 몸을 괴롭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왜냐? 천국을 소유했으니까. 자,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물이 포도주가 되었나요? 우리가 사는 불완전한 또 불의한 세상은 좋은 포도주로 하나님 나라와 같이 바뀌어야만 하는 거고요. 또한 불완전한 여섯 돌 항아리와 같은 나 역시 바뀌어야만 합니다. 어떻게 해요? 내 안에 채워진 물이 좋은 포도주로 바뀔 때, 우리 주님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질 때, 예수가 내 안에 가득 채워질 때, 성령이 충만해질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넘어서, 가난을 넘어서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어요. 내 안에 천국이 있으니까. 이미 나는 그 나라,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기 때문에. 어떤가요? 물이, 여러분 안에 물이 포도주로 예, 되었는가요?